김장과 캠핑에 유용한 다용도 비닐 시트 언박싱 영상입니다. 실용적인 살림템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세원비닐 재단 비닐은 튼튼하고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덮개입니다. 두꺼운 0.1mm 두께로 김장, 캠핑, 장박 등 다양한 용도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라보니 라운드 플레이트 2개, 투명함이 돋보이는 디자인. 51% 놀라운 할인으로 득템하세요. 단돈 4,650원에 특별한 식탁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크리넥스 안심 3겹 키친타월 프리미엄 8개 묶음. 넉넉한 180매로 주방을 더욱 위생적으로 관리하세요. 흡수력 최고, 요리, 청소, 물기 제거까지 완벽하게 해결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미스데이지 스마일리 스텝 규조토 발매트. 사랑스러운 디자인과 22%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13,900원의 주방 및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매트입니다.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에라토 마일드 타원형 접시. 지금 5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곡선과 화이트 색상이 어떤 요리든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8,900.